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맞춤과 서식 복사로 보고서 꾸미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입력되어 있는 보고서의 제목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음, 제목행이라고 하죠. 우리가 데이터의 제목행 그리고 아래쪽에 들어있는 데이터들을 예, 보기 좋게, 예, 보기 편할 수 있도록 어, 맞춤을 바꿔주고 그것을 또 동일한 어, 방법으로 또다시 서식 지정하셔야 될 때 서식 복사 기능을 통해서 맞춤을 어, 최종적으로 어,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목의 경우 에이 원 셀서부터 에이치 원 셀까지 범위를 지정해 보시게 되면 현재 삼 분기 물류 운송 현황이라고 되어 있는 데이터는 내용은 에이 원 셀에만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입니다. 근데 이 내용이 이 범위 안에 가운데 맞춤을 하기 위해서는 한 셀이 아니라 여러 셀에 걸쳐져 있는 거기 때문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라는 기능을 쓰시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네, 합치지를 않고, 어, 가운데에 있는 위치로 변경할 수도 있어요. 네, 그 방법은 나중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음, 그러나 병합이 되게 되면은 한 셀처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느 셀에 데이터가 있는지를 에, 판단을 못하는 경우는 드물겠죠. 자, 다시 취소해 주시면은 네, 데이터는 에이 원 셀에 입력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한 셀로 합쳐서 그런 셀 안에서 가운데 맞춤을 명령하고 싶으시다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선택된 결과가 지금처럼 아래쪽에 맞춰져 있는 경우 뭐 세로 방향으로는 중간 맞춤, 그리고 좌우로도 가운데 맞춤, 이런 명령을 추가로 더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목행이에요. 제목행의 경우 지금 동일한, 아, 열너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들어있는 글자 수는 다르게 되어 있죠. 네, 이런 경우 어떻게 하면 딱 글씨 크기에 맞도록 조정할 수 있겠는가라는 거죠. 자, 여기에는, 어, 왼쪽, 가운데, 오른쪽 맞춤 세 가지 방법이 기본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맞춤이 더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이 맞춤을 지정하시려면 셀 서식 대화 상자를 여셔야 됩니다. 셀 서식 대화 상자를 여는 방법은 현재 맞춤이라는 그룹에서 대화 상자를 여는 아이콘을 클릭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컨트롤 일이라고 하는 단축키를 눌러서 실행하셔도 됩니다.
자, 셀 서식 대화 상자가 나타나게 되면 지금 가로 방향으로 되어 있는 음, 텍스트 맞죠? 그 중에서 어, 지금 나와 있는 왼쪽, 가운데, 오른쪽, 그리고 일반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맞춤을 지정하지 않았을 때예요. 이것 이외에도 균등 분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균등 분할을 선택하시게 되면 각각의 에, 너비에, 열 너비에 각각의 글자 수를 배분해서 넣는 방식이 됩니다. 자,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면은 좌우로 벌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문제는 너무 이 경계선에 붙어 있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정확하게 업체명인지 명선인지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맞춤에 들어갔을 때 여기에 있는 들여쓰기라는 그 명령을 통해서 좀 더 여백을 둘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좌우의 여백을 한 글자 정도를 들여쓰기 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좌우의 공백을 두면서 나머지 글자 수를 가지고 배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원했던 글자 수에 맞춰서, 열너비에 맞춰서 글자들을 배분해 넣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경우 좀 총 적, 어, 적재량에서 양자가 안 보이죠? 텍스트 줄바꿈을 했다 하더라도 안 보일 수가 있어서 저는 여기를 조금 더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열너비를 동일하게 했을 때 예, 어떤 결과가 보이냐면요. 자, 제가 복사해서 좌우로 돼 있는 것을 수평 방향, 수직 방향으로 바꿔볼게요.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안에 가보시면은 예, 바꾸기 명령이 있어요. 자, 이제 보면 아실 수 있겠죠. 지금 여, 같은 열너비에서 균등분할의 역할이 어떻게 되냐면 좌우에 한 글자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균등하게 배분했기 때문에 글자 수가 몇 개가 됐던 아주 정확하게 예, 좌우에 맞춰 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글자짜리 빼군요. 자, 이런 기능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네, 균등분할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월 부분을 칠월 달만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배우신 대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그러면 하나밖에 값이 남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값을 잃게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운데 맞춤 되어 있던 것을 저는 수직 방향의 위쪽으로 바꿔보도록 할 거예요. 자, 같은 방법으로 옆에 있는 업체명에다가 동일하게 지정하실 때는 또 작업하지 마시고 여기에서 서식 복사를 눌러서 클릭해 주시면 동일한 크기로 예, 복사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몇 개죠? 여덟 개만 선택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맞춤을 지정해 주시고 나머지 동일한 크기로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복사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이기 때문에 서식 복사 한 번만 누르시면 안 되고요. 더블 클릭해서 반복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세 번을 더 클릭해서 했었죠? 이 방법도 가능하고, 자, 동일한 크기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 선택을 해서 서식 복사하신 다음에 그냥 드래그를 통해서 복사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 군데 떨어져 있으면은 아, 처음에 했던 방법대로 더블 클릭해서 클릭 클릭 해나가시면 되겠고요. 이게 연속적일 때는 한 번에 드래그해서 끝내셔도 됩니다. 자, 나머지 팔월, 구월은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동일하죠. 자, 이렇게 원본이 되는 범위를 선택하신 다음에 서식 복사. 그래서 연속된 거니까 저는 끝까지 핸들을 작업해보면 자, 칠월 이외에 팔월, 구월까지도 동일하게 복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맞춤이라는 기능을 배우면서 서식 복사 기능까지 추가로 배워보셨고요. 이렇게 된다면 좀 많은 양의 보고서라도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